이거 어떻습니까? 번외 매치로 홍구 6마리 대 투샤 3마리.
아, 덤벼.
뭐라고?
네? 제 포켓몬 6마리 대 투샤 3마리.
좋다.
아, 덤벼.
포켓몬스터.
덤벼.
우리 또 진짜 챔피언을 꿈꾸고 있는 우리 이몽규 씨. 예, 얘는 진짜 근데 얘는 포켓몬스터 진짜 좋아해요. 진짜 맨날 집에 맨날 이런 거 들고 다니거든요. 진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 진짜 긴장했어. 아까 배틀 하나도 안 보고 막 괴로운 도핑 중이었거든요. 진짜
노체 쓰던.
약 먹이고 있었어요.
예.
<laughs>
와, 진짜요?
일주일 왔어. 아, 자, 한번 써봅시다. 예, 상대 포켓몬을 일단 맨 첫 번째 한번 설명해 주시죠, 타요님.
홍구님 첫 번째 거 이제 괴력몬.
예. 그리고 양심 없게.
그래, 이렇지. 그리고 <laughs> 두 번째 이제 원래 이거 안 되잖아요?
그죠, 원래 예, 전설인데.
그러면 자시안이라고 이제 전설의 포켓몬 세 번째 이제 주피썬더.
네.
네 번째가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8세대 스타팅 에이스번. 다섯 번째가 이제 무한다이노 전설 포켓몬 또 여섯 번째가 그 샹들리에?
네. 네네. 샹델라. 예.
샹델라.
불고스트 타입. 약간 좀 힘든데 저는 이제 세 마리만 골라야 되잖아요.
와, 전설을 두 개나 내셨네.
근데 전설을 두 마리를 내버려서 아, 약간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그래도 홍구니까 바를 수 있습니다.
근데 저 작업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아, 예.
노력치 6V도 없고.
돼 있어도 근데 <laughs> 돼 있어도 아, 마지막 뭐 하죠? 그냥 형님이 하라는 거 하겠습니다. 마지막 뭐 아무거나, 야, 아무거나 형님 하라는.
드롭볼
아, 이걸로. 예.
킬 가려도.
아, 이걸로. 예. 얘가 나갈 수 있을까?
사라큐에서 끝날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한번 싸워봅시다. 홍구 심지어 역해예요.
<laughs>
예, 역해예요 심지어.
가자!
자,
왠지 첫 번째 뭐 나올지 알 것 같아요. 지금 말해도 상관없죠.
어떤 거 나올까요? 아, 그죠, 말해 상관없죠.
괴력몬.
저도.
<laughs> 요롱이.
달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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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세요.
오! 큰일 났다.
일로 와세요. 자, 좀만 옆으로, 좀만 옆으로.
얘가 종족값 740인가?
오케이.
아, 근데 보면 안 돼요. 기술 보여요.
아, 그래요?
꺼져.
파일이 나옴.
기술 보여요. 기술 보여요. 안 돼, 안 돼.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 좀 당황스러운데요? 저도 괴력몬 꺼낼 줄 알고 2층 꺼냈는데. 아, 지금 상대가 어떤 기술 쓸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여기서 교체 한번 스무스하게. 얘 나갈까? 얘 나갈까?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 네.
이거 무조건 다이맥스 4 나옵니다.
요즘 팬텀은 잘 안 뜨나요?
<laughs>
<laughs> 죽여놓으려고 이거 다이맥스 4 한 발 쏘고 시작합니다.
자, 과연 <laughs> 맞았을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용의 파도.
용의 파도.
예, 요게 달랐어요. 근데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요. 이게 이제 효과 별로인 거다. 예, 예측을 한 거죠, 이미. 이미 다 예측을 해버렸죠. 예. 아, 저는 그냥 이거 쓰겠습니다.
아, 이거 하면 바로 갈 텐데.
예, 그냥 예, 가죠.
아, 괴력몬 거의 넘어왔다.
아이고. 아, 요롱이. 아, 오! 뭐야?
와!
뭐야?
이야!
야!
이몽규! 야, 이몽규! 야, 이몽규! 이몽규! 야, 요롱이 뭐야?
와, 가통구!
야, 요롱이! 야, 요롱이!
잠깐만, 기띠가 아니었어요 심지어.
야, 요롱이 저기요.
와, 기띠인 줄 알았는데?
와, 당황스러운데. 예. 자, 일단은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면 이제 상대 걸 일단 고른 다음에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상대 또 봐야 되니까, 이 친구 들어가야 되니까.
교체를 불러.
<laughs> 너무 어렵다!
와, 교체를?
교체 판단을
이게 갸라도스가 물 비행이다 보니까 전개 4배로 들어가요, 딜이.
포전알이에요. 전기 4배예요. 근데 그걸 보정을 해놨어요. 제가.
막을 수 있게.
아, 진짜로?
예, 미리. 예, 보정 스피드 1초월이거든요. 정확히 지금 정확히 스피드 1초월이에요.
오.
그래서 이 친구를 예, 일단 이 친구를 잡아야 됩니다.
와, 판단 좋은데?
예, 딱 1차이로 제가 놓거든요. 예, 일단 그래서 일단 잡으면 됩니다. 자, 주피썬더. 예, 다 해놨었으니까 주피썬더를 꺼낼 줄 몰랐는데 이제 배틀에서 혹시나 걸릴까봐 이렇게 보정해놓는 게 기본이에요. 왜냐면 지금 전기 타입이 주피썬더 말고 딱히 뭐 로터 말고 없기 때문에.
와.
뭐야?
자, 일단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한 방일 텐데. 자, 무조건 한 방일 텐데. 오, 잠깐만!
와! 와! 뭐야, 가통구! 판단력 뭐야?
아, 잠깐만, 이러면,
와, 이몽규! 와, 이몽규 뭐야?
할 수 있어.
잠깐만, 이러면 죽을지 안 죽을지 모르거든요. 예.
이거 못 딸 것 같은데?
아, 이거 약간 이들 공격이 지금 1.5배 올라가 있어서, 예, 공격이 지금 1.5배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아, 상대가 어떻게 줬는지 모르겠지만,
아! 기띠야?
기띠인가?
와, 이거 판단 기아베티라고 한 번 버텨서 죽는
이게 뭔데? 이게 뭔데?
<laughs> 잠깐만.
거. 와, 이거 진짜 판단력 미쳤다.
잠깐만. 죽었다.
야! 야, 이몽규! 야! 야, 야, 이몽규! 야, 이몽규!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야, 개똥진이냐?
야, 이몽규!
아이템 없다며!
와, 이몽규! 와, 씨!
와,
이몽규 미쳤는데, 와, 지고 있어, 오히려!
와, 와, 큰일 났다.
이게 결국 에이스번한테 맡길 텐데.
와.
아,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예, 얘는 일단 잡을 수 있으니까.
할 게 없다, 할 게.
일단 잡을 수는 있으니까. 이 친구로도 일단 가능하거든요. 예, 이 친구가 근데 아, 6마리 잡기 좀 힘든데 그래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기띠가 그거네. HP 1 남고 사는 거네.
와, 저 판단 뭐야?
<laughs> 아니 이거 판단이 너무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뭐야, 누가 알려주는 거 아니야?
잠깐만.
설마 예측한 거야, 야습을?
전태규 나왔다.
와, 오케이.
와!
전태규.
아, 오케이. 일단은 예. 이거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좀 에반데, 예, 일단은 그래도 두 마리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상대도 두 마리 일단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4대1이거든요 지금. 자, 좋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갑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상대 불기술 쓰겠죠. 근데 불기술이 중요한 게 지금 비 내리고 있어갖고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요.
아, 또 그것도 있어요?
네, 일단 지금 0.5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치,
와, 경기장 비 오면.
네네.
무슨 볼 쓰겠다. 니트로 차지?
자, 일단 이거 써버렸죠. 그러면 상대가 공격이 또 1랭크가 또 떨어져요. 상대가. 이거 예측한 겁니다. 예.
와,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거니까.
와.
그래서 상대 공격 1랭크 떨어지고 그다음에 지금 날씨까지 받아있는 상태에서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미쳤네.
데미지 얼마 안 들어가면서. 아, 오! 무슨 판단이지 이거는? 비를 그치게 하겠다.
와, 볼이 뚫고 올라가겠다.
야, 만약에 포켓몬 알았다면 그건데 그냥 막 누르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괜찮았어.
좋은 판단. 좋은 판단. 비를
나이스!
와, 씨.
그치. 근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한 번 더 하면 되기 때문에. 왜냐면 상대는 다음에 띄워로도 한 번 더 하니까.
그렇네.
예, 이미 알기 때문에 다시 이거 하면 됩니다. 무의미했죠. 판단은 좋았는데.
지금 긴장하시는 것 같은데?
목이 타네요. <laughs> 목이 타네 이거.
와, 진짜 재능이다, 이거는.
아, 1년 돌린 감인데. 좋습니다. 지금 상대가 공격이 또 떨어져요. 예. 근데 비는 그쳤어요. 근데 공격은 일단 또 떨어집니다. 자, 전기도 사라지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싸운다. 아,
못할 것 같은데.
일단 공격 지금 절반이에요. 그냥 이거 띠로다 쓰는 건 무의미하고 일단 때리겠습니다. 데미지 얼마나 달라나? 아, 데미지 다는 게 중요하긴 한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넣는 판단?
잠깐만.
야, 아, 얘는 이거는 이겼죠? 이거는 이거 잘못된 수, 악수. 네.
악수.
예, 이거는 악수.
아, 네.
네. 아, 판단이 좋았는데, 마지막에 악수 약간.
와.
예. 좀,
아니, 이 새끼 누가 카톡 보내는 거 아니야?
아, 그니까.
약간 소통이 마지막에 잘못됐는데.
아, 근데 상대를 우와! 뭐야!
뭐야?
또 기띠야?
아, 이게, 아이템을 개띠를 6개 꼈네, 이제.
한네, 이거, BP로. 아유, 잠깐만.
잠깐만. 원래 아이템은 하나밖에 없겠거든, 똑같은 거?
아, 진짜로?
네. 근데, 아이템을 똑같은 거를, 그러니까 가인을 똑같은 거를, 6가인을 갔네요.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12대1 사실상 <laughs> 12대1.
아, 잠깐만, 진짜 육기띠인 것 같은데?
예. 사실상 12대1.
존나 웃기네.
좋습니다.
가행만 6개 간 거야, 롤러 치면.
아, 개웃기네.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씨.
동석씨? 이 친구 저,
오, 그렇지.
때릴 게 있나요? 때릴 기술이 있나? 예, 제가 고스트라서, 예, 뭐 악기술이 탁자 떨거기가 있을라나?
아무것도 안 될 텐데?
예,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게 쓸지. 이거 필가도 맞는 순간 그냥 죽기 때문에 얘를 혼자서 이제 12대1 해야 되니까. 자, 봅시다. 자, 킹실드. 아.
아이씨, 이게 개사기네.
<laughs> 자, 다음. 아, 탁자 떨거기 있었네요. 악기술이 심지어 있었습니다.
와.
이게 또 개사기인 게 아이템을 떨궈요.
아이템.
아이템을 떨궈버려요.
아, 그럼 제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먹는 건 아니고 그냥 떨궈요. 그러니까 아이템이 예,
효과를 잃어.
아, 아이템을 떨궈버린다고?
없어지게 되는 거죠, 아이템이. 네네네. 그래서 이거, 아, 이번에 쓰네요, 역시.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아이템이 대비를 하고 사용으로, 그냥 1회 사용으로 공격 2배, 그 다음에 특공이 2배로 올라갑니다.
네.
와.
네, 그럼 2배인 상태예요, 이제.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러면 동석스는 일단 한 방일 거고, 이러면 기아베 때 아니라면, 아, 이 새끼.
와, 6기. 아, 진짜. 아, 이거 심하네. 국룰을 안 지키시네, 국룰을.
아, 룰 몰라요, 저는.
<laughs> 아, 기띠를. 와, 6개나 쓰네.
아, 룰.
아, 근데 그래도 야습 있어가지고.
일단 그래도 내 톡톡 칠 수 있어갖고.
아, 씨.
와, 이거 좀 에반데
아,
아, 그것도 이제 나올 것들도 다 기띠라.
일단은 거의 <laughs> 그러니까 일단 네 마리 잡은 거죠, 그럼 사실상.
아까 무한다이노도 아까 기띠 안 터졌거든요? 걔도 기띠일 거예요.
아, 씨.
지금 남은 포켓몬 사실상 거의 10마리야.
아, 얼마나 이기고 싶었으면. 네.
<laughs>
아, 일단 보겠습니다. 아, 이게 좀 많이 힘들어졌어요. 이러면 이제. 자, 다음 한번 봅시다.
아, 존나 웃기네.
아,
와, 12대 1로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그니까.
사실상 네 마리 잡은 거죠. 사실상 네 마리 컷.
<laughs>
아, 따규 형님
와, 얘도 아직 기띠 발동 안 했거든요?
아, 근데 기띠는 HP 풀일 때만. 예,
아!
그게 발동되는구나.
발동이 돼서. 네네네.
아.
근데 이게 정말 뼈가 아파요. 왜냐하면 이 친구 아까 공기 떨어졌던 게 없어졌어요. 교체를 해서.
맞네.
아, 안지 모르겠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예, 떨어져갖고 일단은 네.
다시 한번.
중요한 게 제가 야습에 쟤가 죽을지 안 죽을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야습을 때렸을 때 얘가 보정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럼 아마 안 죽을 텐데, 아니면 이제 한 대 맞아.
근데 제 노력치 보정은 돼 있을 거예요.
아, 그런가요?
유기농으로 키운 거라.
아, 약간 스토리 멤버?
네, 스토리 멤버.
아, 약간 좀 애매한데.
아이씨, 뭐 다 나오면 나 어떻게 때리라고.
그래. <laughs>
<laughs>
얘만 잡으면 사실상 나머지는 다 잡을 수 있어요. 얘만 잡으면.
진짜로?
근데 이제 여기서 맞는 게 너무 아프거든요.
야.
여기서 맞는 게.
킬가로도 얘로 올킬 할 수 있겠네.
아, 예, 근데 all kill 할 수 있는데, 아, 이게 맞으면 너무 아프긴 한데, 일단은, 예, 일단은 이게 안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아, 죽을까 안 죽을까? 아, 죽을까 안 죽을까? 안 죽었기 때문에 일단은 때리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뛰어오를 것 같은. 오, 화염볼!
어, 화염볼 판단!
와, 이거 갔다, 이거.
와, 갔다, 이거 갔다, 갔다.
아, 이런.
와! 와, 근데 이것만 잡으면은.
오, 일단 잡아. 예, 일단 잡아봐. 일단 잡아봐. 일단 잡아. 아, 일단 잡아요. 일단 얘는 잡고 다음 보겠습니다.
오.
와, 개쫄려.
와.
아, 자, 다음 3마리 남았어요.
이몽규 몇 마리 남았죠?
아, 6마리 남았어. 기띠 아직 안 빠졌거든.
아, 그래, 사실상 6마리 남았어요. 아, 이게 제가 2마리를 기띠로 너무 험하게 죽어서 요롱이. 아, 일단 이 친구 나오는 판단.
와, 얘가 다 했잖아, 진짜.
예, 이 친구 때문에 좀 버텨갖고, 이 기아베티 아니었는데 버텼거든요. 일단은, 예.
아, 이거 설마 6기띠.
<laughs> 근데 일단 잡을 수 있어요.
아,
와, 설마.
예.
이거 아니잖아, 어차피.
일단은 뭐,
아, 그렇네.
HP full 아니라서.
HP full 피해야 되니까. 예. 일단 잡았어. 일단 4마리 잡았어요. 일단은.
홍구님 그것만 알려주면 안 돼. 기띠였죠.
예? 아니요, 기지 아니었어요.
아, 양심.
오! 기띠 아니었어?
왜냐면 구매할 돈이 없어갖고.
오.
아니요, 아, 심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끝나고.
왜 그랬는지? 오케이.
구매할라 했는데 없어서. 자, 봅시다. 아, GP 썬더.
자, 이러면 일단 이 친구, 일단 한번은 때려보겠습니다.
잡아.
네. 자, 이러면 5마리 잡았거든요. 얘로.
와.
예, 제가 한 마리로 일단 5마리 일단 잡았거든요. 아, 근데 마지막 한 마리가 이게 너무 뼈 아팠어요. 화염탄이.
와.
마지막이 주시안 아니에요? 아, 자시안.
네, 마지막 전설이에요. 또 심지어.
<laughs> 미쳤네, 씨.
아.
와.
와, 이거 참수 당한다.
얘는 스토리 밀면 주는 애야?
얘 엔딩 보면 줘.
마지막에 또 심지어 자시안이에요.
아, 이거 참수 당한다, 이거.
일단은 네. 아, 이 친구는 근데 힘듭니다. <laughs> 전설의 포켓몬.
아, 이건 안 돼, 이거 안 돼.
자, 일단 봅시다. 아, 이게 아직은 몰라요. 예, 아직은 몰라요. 상대 어떤 게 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몰라요. 자, 자시안 전설의 포켓몬 소드 주인공이죠. 거수창.
와.
와, 전력을 다해서 전용기를.
5번밖에 못 쓰는 거.
네. 아, 이러면 진짜 화염탄 아니었으면 몰랐을 텐데, 이러면 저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아세요? 이게 이제 급소에 맞으면 모르거든요.
아, 진짜로? 한 방, 한 방, 한 방.
모르긴 한데 확률이 4.17% 확률이다.
아, 근데 이거를 해도 저게 기뛰면은.
이제 기 뛰면, 이게 또 기 뛰면 일단은 때리겠습니다. 아, 아쉽지만 일단 때려보겠습니다. 배틀 스위치. 아, 제발!
제발.
킬가르돈 제발! 제발! 아, 절반은 달라나?
아! 와!
아, 이범규! 이범규!
이밖에 못해! 와! 진짜. 와!
아, 이범규!
와! 와, 10대 3으로 싸웠어, 10대 3. 그거 알려줘.
와!
자시안도 기띠였어요?
아니요, 자시안 기대 아니었어요.
오!
와, 진짜로?
와!
자시안은 녹슨검 들었어요.
아, 맞네. 그래야 거수 참쓰니까. 맞네.
와, 씨, 미쳤네.
와, 10대 3으로 싸웠어.
야, 씨.
잘하네. 근데 잘하네.
와, 그래도 9마리나 잡았네.
아니, 근데 이게 패배의 요인이 뭐예요?
아, 저는 일단은 뭐였었냐면 그 처음에 요롱이 꺼냈잖아요.
예. 예. 왜 꺼냈어?
요롱이한테 발밑 그걸 주겠어요. 기아베티 말고 발밑에 그 가시 박히는 거, 그거 안 걸리는 거.
예.
그 신발인가? 무슨 신발 있는데
뭐 함정 어쩌고 씨발.
그 함정 신발, 함정 안 밟는 신발인데 그걸로 먼저 그 두더지 같은 거 꺼내가지고 압정 심을까봐
아, 전략적
아, 야,
그걸 했어요.
분석했어.
네, 잘했어요.
뭐야? 아, 진짜로?
근데 되게 엄청 잘했어요.
야,
아, 약간 처음에 한 두 번째 턴인가에 안 죽었을 때 그때부터 그냥 승패는 거의 기울었다.
아, 기울었어요?
예.
아, 좀 야비하게 하긴 했죠.
아니, 그래도 근데 되게 잘한 거라서.
그래도, 야,
예. 원래 이제 저도 이제 약간 연애 팬들이나 이렇게 배틀하면 6마리면 저도 한 2마리 정도 이기거든요. 근데 처음 하는데 어제 안 그래도 배틀 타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도와줬어요 어제.
아, 진짜로?
예. 예,
근데 내가 가진 게 이거 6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아, 왜요?
뜹시다.
레전드!
와, 나.
삭제빵 갑시다.
예? 이로치 삭제빵이요?
<laughs>
이렇지 놓아주기 팍 자식.
오케이.
와!
아, 시청자 4만 명인데! 어?
와!
재밌는 거 한번 보여줘야지!
야, 미쳤다. 씨.